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제 둘째 딸아이가 한 여섯 살 정도 되었을 때 사실 제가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이 때문에 너무 화가 난 적이 있어서 그 아이를 막 다그치다가 너 집에서 나가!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주섬주섬 신발을 신더니 문을 열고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제가 너무 당황해서 너 어디 가냐? 라고 이야기하니 아빠가 나가라고 했잖아요. 라고 말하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야, 나가라고 한다고 진짜 나가냐? 빨리 들어와! 하고 또 혼내기 시작했습니다. 참 많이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했어야 되는데 더 화를 냈던 제 모습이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렸을 때에 부모님에게 혼나서 혹은 꾸중을 받을까봐 가출한 적은 없으신가요? 저는 가출하고 싶었는데 용기가 없어서 그런지 가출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가출하지 않은 것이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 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집 나가면 고생이라는 말이 있듯이 결국 집에 나가봤자 누구만 고생하는 것입니까? 자신만 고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집을 나가서는 절대 안 돼요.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청소년들 중에서 집 나가고 싶은 충동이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러분 집 나가면 고생입니다. 절대 집 나가지 마시고 집 안에서 부모님과 함께 다 해결하면 잘 해결될 수 있으니까요. 집 나가지 말고 여러분 집 안에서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요, 신앙의 가출을 선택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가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가인은 아벨을 죽이는 범죄를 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심판을 받을지언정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가인의 선택이 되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가인은 어떠한 선택을 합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만큼 불행한 선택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삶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고 해서 또한 때로는 하나님 앞에 실망해서는 안 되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실망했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는 것보다 가장 불행한 것은 없습니다. 가인과 똑같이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담입니다. 아담도 선악과를 먹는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용서하셨습니다. 분명 아담 또한 하나님 앞에 벌을 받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늘 함께하니 결국 어떠한 인생이 됩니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경험하는 인생이 됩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니 분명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 앞에 함께했고 늘 하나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살았을 때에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베푸셨습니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셋이라는 자녀를 허락하셨고 셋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가출 절대 하지 마십시오. 힘들고 어려운 삶이 있다 할지라도, 제가 혹 하나님 앞에 실망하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혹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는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회복될 기회가 있지만 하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혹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 중에 영적 가출을 단행한 분들이 계신가요? 하나님을 떠나서 아직 주님 앞에 돌아오지 못한 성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들을 주님 앞에 다시금 인도하는 은혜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고 싶은 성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영적 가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베푸시는 거룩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속에서도 주님을 떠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붙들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나의 뿌리를 세상에 두지 않고 오직 생명 되신 그 말씀 가운데.